성공을 만나는 사람들의 공통점 오 가지. 스포츠 선수들의 성공 스토리를 통해 배우는 삶의 지혜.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이 말은 스포츠 세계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냉혹한 승부의 세계에서 정상에 오른 선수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깨달음을 줍니다. 그들은 어떤 특별한 비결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이번 칼럼에서는 스포츠 선수들의 성공 스토리를 통해 성공을 만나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공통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흔들리지 않는 목표 의식. 성공한 스포츠 선수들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올림픽 금메달, 세계 신기록 달성 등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갑니다. 사례 일. 마이클 펠프스. 수영 황제 마이클 펠프스는 어린 시절부터 올림픽 금메달리스트가 되겠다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는 매일 새벽 수영장에 나가 훈련하며 자신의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의 노력은 결국 스물세 개의 올림픽 금메달이라는 놀라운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 긍정적인 마인드와 강인한 정신력. 스포츠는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로 가득합니다. 부상, 슬럼프, 예상치 못한 패배 등 어려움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습니다. 성공한 선수들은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인드와 강인한 정신력으로 다시 일어섭니다. 사례 이. 김연아. 피겨 여왕 김연아는 선수 생활 동안 수많은 부상과 슬럼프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재활과 훈련에 매진했습니다. 그녀의 강인한 정신력은 결국 이천십 년 밴쿠버 동계올림픽 금메달이라는 값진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삼. 끊임없는 자기 개발과 혁신. 스포츠 세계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변화합니다. 성공한 선수들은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개발하고 혁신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며 더 나은 선수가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사례 삼. 우사인 볼트. 육상의 전설 우사인 볼트는 단순히 빠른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의 스타트 자세, 달리는 기술 등을 분석하고 개선하며 더욱 빠른 선수가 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자기 개발은 백 미터, 이백 미터 세계 신기록이라는 놀라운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사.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 스포츠는 승패가 명확하게 갈리는 세계입니다.
하지만 성공한 선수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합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며 더 큰 성공을 향해 나아갑니다. 사례 사. 박세리. 골프 여제 박세리는 엘피지에이 투어 데뷔 초기에는 잦은 컷 탈락과 부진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자신의 실력을 갈고 닦았습니다. 그녀의 도전 정신은 결국 유에스 여자 오픈 우승이라는 쾌거로 이어졌고 한국 골프의 세계화를 이끌었습니다. 오. 팀워크와 협력. 개인 종목 선수들에게도 팀워크와 협력은 중요합니다. 코치, 트레이너, 동료 선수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서로 격려하고 지지하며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사례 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사 강 신화를 이룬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팀워크와 협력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선수들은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하나의 목표를 향해 뛰었고 결국 세계를 놀라게 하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결론. 성공한 스포츠 선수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깨달음을 줍니다. 그들은 흔들리지 않는 목표 의식, 긍정적인 마인드, 끊임없는 자기 개발, 도전 정신, 팀워크와 협력이라는 다섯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스포츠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성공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도 성공한 스포츠 선수들의 이야기를 통해 영감을 얻고 그들의 공통점을 자신의 삶에 적용해 보세요. 성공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노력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도전하며 함께 성장해 나갈 때 우리는 모두 성공을 만날 수 있습니다.